안녕하세요. DGB대구은행 디플3기 이종진입니다. 최근에 환경을 생각하는 이슈가 많이 있지요. 탄소 중립, 수소차, 전기차, 업사이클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구를 지키기 위한 노력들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DGB 대구은행도 지구를 지키기 위해 나섰는데요. DGB 지구방위대 지구를 지켜라 행사가 4월 15일 토요일 11시에서 4시까지 DGB 대구은행 제1본점 열린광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미션이 3가지 있는데 미션을 모두 수행하면 사은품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새싹 화분 만들기, 버려질 일회용 컵을 화분으로 활용해보는 체험입니다. 일회용 컵이 많이 쓰이는데 환경을 파괴하기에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을 통해 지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친환경 지구 비누 만들기, 비누 사용으로 불필요한 쓰레기를 줄이는 체험입니다. 지구 비누라고 하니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특별한 지구 비누를 현장에서 만나보세요. 대구은행 대학생 홍보대사와 함께하는 ESG입니다. 대학생 홍보대사 언니 오빠들과 함께 미션을 수행해보아요. 집에 잠들고 있는 물품들 있지 않나요? 행사장에서 플리마켓이 열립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기에 함께 동참해주세요. DGB 지구방위대와 함께 3가지 미션을 완료한 분들께는 대구FC 축구 관람권, 삼성 라이온즈 사인볼, 친환경 선물 세트 등 사은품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해당 경품은 운영 상황에 따라 조기 종료, 상품 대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행사 진행 일정은 현장 상황에 따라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3가지 부스 참여 시 상품은 추첨을 통해 지급됩니다. 우리 모두 DGB 지구방위대와 함께 지구를 지켜봅시다.